노후 자산이 가장 빠르게 무너지는 순간은 대부분 예상하지 못한 시점에 찾아옵니다. 자산이 줄어드는 이유가 투자 실패나 큰 지출 때문이라고 생각하지만 실제로는 훨씬 더 조용하고 아주 일상적인 순간에 자산 감소가 시작됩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자산이 무너지는 과정을 눈치채지 못한 채 몇 년이 지나서야 크게 줄어든 통장을 보고 놀라게 됩니다. 노후 자산이 무너지는 가장 대표적인 순간은 고정지출이 급격히 커지는 시기입니다. 특히 오십 대 후반과 육십 대 초반은 자녀 교육비와 생활비가 겹치고 부모님 돌봄 비용까지 발생하면서 평소보다 지출이 빠르게 늘어나는 특징이 있습니다. 이때는 별다른 소비를 하지 않아도 필요한 지출만으로도 자산이 빠르게 줄어듭니다. 문제는 이 시기를 대부분 일시적이라고 생각한다는 점입니다. 그러나 이 구간은 짧지 않고 보통 몇 년 이상 지속됩니다. 또 하나 중요한 순간은 수입이 줄어드는 시기입니다. 정년 혹은 조기 퇴직으로 소득이 크게 줄어드는데 생활비 구조는 그대로 유지되면서 자산이 생활비를 메우는 역할을 하게 됩니다. 처음에는 버틸만 하지만 몇 년이 지나면 자산 감소폭이 점점 커지며 생활비 부족이 연금 수령 시점까지 이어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지출은 그대로인데 수입만 줄어든 상황은 노후 자산이 가장 빠르게 무너지는 전형적인 구조입니다. 노후 자산을 크게 흔드는 또 하나의 순간은 의료비가 증가하는 시기입니다. 육십 대 이후의 의료비는 대부분 꾸준히 오르는 형태를 띠기 때문에 병원비와 약제비가 매달 고정처럼 나가게 됩니다. 한번 큰 병원비가 나가는 것이 아니라 매달 꾸준히 쌓이는 방식으로 지출이 증가합니다. 이 구간을 체감하지 못하면 생활비만 관리하고 있다고 생각하지만 실제 통장은 빠르게 줄어들고 있습니다. 노후 자산이 무너지는 치명적인 순간은 돌발 지출이 겹칠 때입니다. 차 수리비, 집 보수비, 가족지원금, 갑작스러운 경조사 비용처럼 예상하지 못한 지출이 짧은 기간에 연달아 발생하는 시점입니다. 이런 지출은 대부분 카드나 적금을 깨서 해결하게 되고 일시적으로 꺼낸 돈이 다시 채워지지 않으면서 자산의 구조가 서서히 무너집니다. 특히 현금성 자산이 충분하지 않으면 지출이 생길 때마다 자산 전체가 흔들리게 됩니다. 또 많은 분들이 간과하는 순간은 부동산과 예금 중심 자산에서 현금 흐름이 끊길 때입니다. 부동산은 자산 규모는 크지만 팔기 어렵고 즉시 현금이 나오지 않습니다. 예금 역시 이자가 적을 때는 생활비를 채우지 못합니다. 이 두 가지를 중심으로 자산을 구성하면 지출이 발생하는 순간마다 통장에서 현금이 빠르게 줄어들게 됩니다. 즉 자산의 크기보다 현금 흐름이 약해지는 순간이 노후 자산이 가장 먼저 무너지는 지점입니다. 마지막으로 자산이 크게 흔들리는 위험한 순간은 정확한 재정 점검 없이 지출을 유지하는 시기입니다. 소득이 줄었는데 예전과 같은 소비 패턴을 유지하거나 지출 항목을 세분화하지 않고 관리하는 경우 이 변화가 몇 년만 반복되어도 노후 자산은 눈에 띄게 줄어들게 됩니다.
특히 매달 고정비를 줄이지 않으면 노후의 자산 안정성은 크게 흔들립니다. 노후 자산이 빠르게 줄어드는 순간들은 거창한 사건이 아니라 일상 속에서 조용히 시작됩니다. 노후 자산이 무너지는 순간을 정확히 이해하려면 어떤 구조에서 자산이 가장 빠르게 새어나가는지 먼저 파악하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대부분의 분들은 투자 실패나 큰 질병 같은 극단적인 사건을 떠올리지만 실제로 자산이 가장 크게 줄어드는 시기는 훨씬 더 조용하고 일상적인 지출 변화 속에서 시작됩니다. 그래서 스스로 위험에 처해 있다는 사실조차 뒤늦게 깨닫는 경우가 많습니다. 가장 먼저 짚어야 할 부분은 지출의 흐름이 예상과 다르게 움직이는 시기입니다. 노후에는 지출이 줄어들 것이라고 막연히 생각하시지만 현실에서는 오히려 늘어나는 경우가 훨씬 많습니다. 특히 건강 관련 비용, 공과금, 생활비 같은 기본 지출은 물가 상승의 영향을 그대로 받아 올라가기 때문에 예전보다 적게 쓰고 있다고 느껴도 실제로는 통장에서 더 큰 금액이 빠져나가고 있을 때가 많습니다. 또 자산이 빠르게 줄어드는 대표적인 원인은 수입이 줄어드는 속도보다 지출이 줄어드는 속도가 훨씬 느리다는 점입니다. 정년 이후나 퇴직 후에는 소득이 갑자기 줄어들지만 생활비는 바로 줄어들지 않습니다. 이 격차가 반복되면 통장에서 일정 금액이 꾸준히 빠져나가고 몇 년 후에는 감당하기 어려울 만큼 자산이 줄어든 것을 확인하게 됩니다. 이 과정이 바로 노후 자산이 무너지는 가장 전형적인 흐름입니다. 여기에 돌발 지출까지 겹치면 자산 감소는 더 빠르게 진행됩니다. 집 보수비, 차량 수리비, 가족 지원비, 경조사비 같은 지출은 준비 없이 갑자기 발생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럴 때마다 적금을 깨거나 예금을 해지하고 나면 한번 무너진 자산 구조는 다시 채워넣기 어렵습니다. 특히 정기적인 소득이 거의 없는 시기에는 이런 돌발 지출이 자산 전체에 큰 충격을 줍니다. 의료비는 노후 자산에 영향을 주는 가장 강력한 변수 중 하나입니다. 육십 대 이후에는 병원비가 매달 고정 지출처럼 발생하고 예상치 못한 큰 비용이 한번 발생하면 전체 자산의 흐름이 크게 흔들리게 됩니다. 의료비가 한번 늘어나기 시작하면 다시 줄어들지 않는다는 점이 더 문제입니다. 이 때문에 의료비 증가 시기는 많은 분들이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더 치명적입니다. 부동산과 예금 중심의 자산 구조도 노후 자산을 빠르게 무너뜨릴 수 있습니다. 부동산은 팔기 어렵고 현금 흐름을 만들지 못하며 예금은 물가 상승을 반영하지 못할 때가 많습니다. 이 두 가지를 중심으로 자산을 구성하면 돌발 지출이 발생할 때마다 현금성 자산이 부족해져 결국 자산 전체를 깎아먹는 결과가 이어집니다. 자산의 크기보다 더 중요한 것은 언제든 꺼낼 수 있는 현금 흐름이 충분한지 여부입니다. 또 실제로 많은 분들이 간과하는 부분은 지출 관리가 느슨해지는 시기입니다. 소득은 줄었는데 과거의 생활 패턴을 그대로 유지하거나 지출 구조를 세분화하지 않고 방치하는 경우 매달 나가는 비용이 조금씩 늘어나면서 자산 감소 속도가 빨라집니다. 몇 년만 반복되어도 노후 자산 전체가 크게 줄어들 수 있습니다. 여기에 환율이나 금리처럼 외부 환경 변화까지 겹치면 자산 방어는 더욱 어려워집니다. 원화 가치가 떨어지는 시기에는 현금과 예금 중심 자산의 실질 가치가 줄어들고 생활물가만 빠르게 오르는 악순환이 생깁니다. 이런 환경에서는 지출을 줄여도 자산 감소 속도를 막기 어렵습니다. 정리하면 노후 자산이 무너지는 때는 특별한 사건이 아니라 지출이 늘고 수입이 줄며 현금 흐름이 약해지는 순간부터 시작됩니다. 그리고 노후 자산을 위험하게 만드는 심리적 요인도 무시할 수 없습니다. 자산이 줄어드는 상황을 직접 확인하면 빨리 메꿔야 한다는 불안감이 생기고 이때 고위험 투자나 친구 지인의 추천 상품에 쉽게 흔들릴 수 있습니다. 특히 손실을 만회하려는 심리가 강해지면 평소 같으면 선택하지 않을 상품에 손을 대는 일이 생기고 이런 선택 하나가 노후 자산 전체에 큰 상처를 남기기도 합니다. 노후 자산이 무너지는 흐름은 이렇게 여러 요소가 겹치며 조용히 진행됩니다. 그래서 어느 날 갑자기 줄어드는 것이 아니라 몇 년 동안의 작은 누적이 쌓여 어느 순간 크게 체감되는 것입니다. 이 시점을 늦추기 위해서는 지출 구조를 보이는 형태로 정리하고 현금 흐름을 안정적으로 만들고 예상하지 못한 지출이 생겨도 버틸 수 있는 안전망을 갖추는 것이 필요합니다. 이 흐름은 어느 날 갑자기 나타나는 것이 아니라 몇 년에 걸쳐 조용히 진행되기 때문에 중간에 멈추고 점검하지 않으면 금방 한계에 다다르게 됩니다. 노후 자산이 가장 위험해지는 시기를 피하려면 생활비 구조를 정리하고 현금 흐름을 강화하고 돌발 지출 대비 자산을 따로 마련해 두어야 합니다. 어떤 항목을 더 줄여야 하는지, 어떤 구조에서 누수가 발생하는지 댓글로 남겨주시면 함께 분석해 드리겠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